자, 오늘은 구과 그리고 십과 이렇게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구과 한번 볼게요. 구강 밑에 단어 표시하자. Attract 끌다. Attention 주의, 주의력 할 때 주의죠. Be used 사용되다. Warning 경고. Emergency 비상 또는 응급 다 좋아요. 다음 vehicle 차량. Such as 뭐뭐와 같은. 그 다음 exit 출구, instead of 뭐뭐 대신에. 그 다음 좀 특이한 뜻 있죠. Noticeable e가 빠지지 않아요. 그 다음 옆에 power 다른 뜻이니까 외우고 전기. 그 다음 cell 세포, work 다른 뜻 작동하다. Typically 전형적으로, confused 혼란스러운. 그 다음 various 다양한까지 단어 시험. 자, attract, attention, be used, warning, emergency vehicle. 자, 발음 보세요. Vehicle입니다. 다음 such as, exit, instead of, noticeable, power, cell, work. 그 다음 typically, confused까지요. 자, 알아두시고 지금부터 다시 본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비상구를 나타내는 표시는 무슨 색인가요? 비상구 초록색이죠. 이유가 있나 봐. We use different color. 우리는 다른 색깔을 사용해요. To attract attention, 관심 끌다죠. 관심을 끌기 위해서 우리는 다양한 색깔을 써. The color red, 빨간색은 is used, 사용돼요. Warning sign, warning sign, 경고. 경고 표지판에는 빨간색이 쓰이고요. Emergency vehicle, 그리고 응급 차량. 아, 응급, 구급 이런 거지. 응급 vehicle 발음 봐봐. Emergency 응급 vehicle 차량이란 뜻이에요. 응급 차량들 such as 예를 들면 fire truck 소방차 and ambulance. Ambulance는 사실 우리나라 하얀색이지만 빨간색 ambulance 왜요? 삐뽀 삐뽀 그건 빨간색이죠. 그래서 red라는 빨강 red니까 뭐 red 하면 칠해줘 볼까? Color red는 경고 아니면 응급 상황을 뜻해요. 예를 들면 fire truck, 소방차나 ambulance 같은. But 그런데 why 왜 are exit sign, exit은 출구 표지판이에요. 그런데 왜 출구는 green 색깔이야? Instead of red, 빨강이 아니라 왜 초록일까요?
In bright places, 밝은 곳에서는요. Bright, 밝은. 야, 밝은 장소에서는 red라는 색깔은 most noticeable, 가장 눈에 띄는 color, 색깔입니다. However, 그러나 in emergency situation, 응급 상황에서는 예를 들면 fire, 화재 같은 응급 상황에서는 the power, 전기가 often goes out, 꺼집니다. 자, 거, 어, 자, 전기가 꺼집니다. And 그리고 전기가 없어. 캄캄해. There is smoke in the air. 발음 the air. 아, smoke. 막 연기가 많아. In the dark, 어둠 속에서는 the color red, 빨간색은요, hard to see, 이런 거 보기 힘들다. 보기 힘들어. It's hard to see. 빨간색은 참 보기 힘들어. Instead, 그 대신. Instead, 그 대신 you can see green exit sign, 초록색 exit 출구 표지판은 well, 잘 보여요. Why? 왜 그럴까? There are two kinds of cells. Cell, 세포입니다. Two kinds, 여기서는 친절하다 아니라 종류들이죠. Two kinds of cell. 세포 종류는 두 가지입니다. In our eyes. 우리 눈의 세포는 두 가지예요. One of them, 그중 하나는 얘가 주어야, works, 작동합니다. In the dark, 그들 중 하나는 어둠 속에서도 잘 작동해요. These cell, 이 세포들은 can see the color green. Green이 잘 보여. Better than, 더 잘 보여. 뭐보다? Any other color. 다른 색보다 초록색을 훨씬 더 잘 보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렇게 가면 되겠죠? Exit signs are green. 자, 그럼 여기 와보세요. 그러므로 따라서 이런 이유로 좋겠죠? 정답은 for this reason입니다. 자, besides 게다가, however 그러나, similarly 이와 같이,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로.
For example, 예를 들면 이런 걸 다 연결사라고 하거든요. 문장 문장 연결해 주는 거. 여기선 for this reason이죠. 이런 이유로 우리 본문에다 한번 써볼게요. 자, 두 가지의 눈에는 세포가 있는데 그중 하나는 어둠 속에서도 잘 작동합니다. These cell, 이 세포들은 can see the color green을 훨씬 더 잘 봐요. 다른 애들보다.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로 exit sign, 자, 출구 표시는 green, 초록이야. In addition, 게다가 란 뜻입니다. 게다가 the color green is typically, 전형적으로 주로라고 해요. 초록색은 주로 symbol of life, 생명의 상징이자 safety, 안전의 상징입니다. 생명과 안전의 상징이에요. If 만약 the exit sign, 출구 표시가 빨간색으로 출구를 표시한다면 people can get confused. 혼란스럽겠죠. Get confused. 사람들은 혼란에 빠질 수 있어. Because 왜냐하면 red는 means stop. 정지하시오란 뜻이잖아. 빨간불 멈추란 얘기잖아. However, 그러나 야, 멈추면 되겠냐? 지금 불이 났는데. 출구에 빠져나가야죠. 만약에 빨간색이면 굉장히 사람들은 혼란스럽겠죠? 왜? Red는 정지란 뜻이니까. However, if they are green, 여기서 they는요, 출구 표시예요. 하지만 출구 표시가 green, 초록이면 people will know, 사람들은 알 거야. Following the light, 이 불을 따라가는 것은 따라가기라고 할까요? 이 불을 따라가는 건 safe, 안전하겠구나 라는 걸 알게 되겠지. 그래서 우리 exit, 출구 표시는 이렇게 초록이랍니다. 밑에 해석해야죠. Instead, 야, 할 수 있다는 우리 다 아는 거니까 그 대신 너는 초록 출구 표지판을 well, 잘 볼 수 있다. Instead, 그 대신 너는 초록색 출구 표지판을 잘 볼 수 있다. 나왔지요? 그 대신 다 썼지요? Instead, 그 대신 you can see green exit sign. 출구 표지판은 잘 볼 수 있다.
다음 거 문제 풀어보자. The best title 제목 정해보시오. Popular color for vehicle 인기 있는 차량 색깔. 차량 색깔 아니죠. Green 어 왠지 좋아 보인다. Color of exit sign 출구 표시 초록색입니다. 이 번이죠. The role of our eyes 우리 눈의 역할 이상하죠. Various symbol 다양한 기호 이상하죠. 어떻게 안전한 장소를 찾아요? 응급 상황에 이상하죠. 들어갈 말 아까 했어요. For this reason이라고. 표시되지 않는 이유 두 가지를 찾아서 우리말로 한번 써보세요. 지금 한번 해보세요. 왜 빨간색이 비상구 표시에 안 되지? 자, 아까 뭐였지? Dark, 어둠 속에서 뭐 얘기가 나왔어요. 자, 첫 번째 이유 뭐였죠? 우리 세포 얘기 나왔지? 어둠 속에서 in the dark니까 어둠 속에서 red 빨간색이 잘 안 보임. 두 번째요. 빨간색은 어떤 의미야? 빨간색은 정지의 뜻이니까. 비슷하게 쓰면 되나랑 정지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쓰지 않습니다. 경고와 정지 빨간색이죠. 생명과 안전이죠. 특징 보자. 어디서? 밝은 곳에서 잘 보이는 건 빨간, 어둠 속에서 잘 보이는 건 초록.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초록색을 한다는 의미였지요. 자, 다음 강 들어갑니다. 십 강이요. 십 강 부산국제영화제 얘긴데요. 밑에 단어 시험 첫 번째 international 국제적인 필름 영화란 뜻입니다. 다음 좀 어려운 단어 하나 걸렸어요. significant 중요한, mainly 주로, director 감독, following 다음, present 여기선 상영하다로 외우세요. 선물 아니야. Representative 자, 대표적인 여러분 알아두시고요. 그냥 그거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a variety of 다양한, 어우 중요한 단어 book 책 아니야, 예약하다야. attend 참석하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천천히 다시 한번. International 국제적인, film 영화, significant 중요한, mainly 주로, director, following present, variety of book, 그 다음 attend까지요. 내용 한번 볼까요? 자, 이건 어떤 블로그 얘기인 것 같아요. Welcome to Busan International Film Festival. 앞 글자 뜨면 B I F F죠. The Busan International Film Festival, 비프라고도 읽고요. 비아이에프에프는 will begin this October, 시월부터 열립니다. It is one of the most significant, 가장 significant한, 아까 significant 뭐랬어? 중요한 이랬죠. One of the most significant, 가장 최상급, 중요한 film festival, 영화제입니다. In Asia, 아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영화제 중에 하나예요. Every year, 매년 it shows 상영합니다. Over three hundred movies, 삼백 개 이상을 from about seventy country, 칠십 개 나라에서 삼백 개 이상의 영화를 상영해요. This festival, 이 축제는 mainly 주로 introduce 소개한다 그랬죠? 주로 뭘 소개합니까? New film, 새로운 영화를 소개하고요. First time director, 처음으로 감독이 된 분들의 처음 해보는 감독의 movie, 한마디로 신, 신규 감독이라 그러냐? 초보 감독. 자, 첫 번째 감독을 맡은 사람들의 movie. 한마디로 new film은 신작이고요. First time director는 처음으로 감독해보는 사람이야. 처음으로 director, 감독을 맡은 사람들의 영화를 소개하는 자리예요. From 어디서? 아프리카 아니죠? Asian, 아시아에서. You can enjoy many interesting program. 아주 흥미로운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At the 비프에서는요. And the following, 다음의 것들은 some of them, 그중 몇 개를 좀 갖고 와봤어요. 일 번 Window on Asian Cinema. 이 프로그램은 present, 아까 선물 아니었죠? 상영합니다. 뜻도 한 번씩 써놓으세요. New, 새로운 영화. Representative, 대표적인 영화를 상영합니다. By Asian filmmaker, 영화 만드는 사람이겠죠? 영화 제작자라고 할게요. 아시아 영화 제작자가 만든 대표적인 영화랑 새 영화를 상영하는 Window on Asian Cinema가 첫 번째 행사입니다.
두 번째, Korean Cinema Today. 이것은 perfect, 완벽해. For fans, 팬들을 위한 거야. Korean film, 한국 영화 팬들을 위한 건 Korean Cinema Today. Wide Angle이란 프로그램은 introduce 또 나왔죠. 소개해 줍니다. Short film, 아주 짧은 영화, 단편 영화, 애니메이션, 그리고 다큐멘터리를 소개하는 건 바로 Wide Angle이에요. 어디서? Different country, 아시아의 다른 국가들이겠지. 사 번 프로그램 World Cinema는 represent 또 나왔죠. 상영하다. 영화를 상영합니다. By famous non-Asian director. 어머, 이거는 비아시아인이에요. 아시아 사람이 아닌 감독도 참여할 수 있나 봐. 아시아 사람이 아닌 사람들의 영화도 상영합니다. Don't miss this special chance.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무슨 기회? To enjoy a variety of movies. 다양한 영화를 즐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Book, 예약하다. 아주 중요한 뜻이에요. Book your ticket now. 지금 티켓을 예약하세요. On the BIFF 웹사이트에서 to attend the festival. 이 축제에 참여하고 싶으면 지금 예약해 주세요. It will lead you. 이끌어 줄 거예요. 당신을 어디로? 신나는 영화의 세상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부천 International 발음 좀 보시고요. Film Festival, 부산 국제 영화제 이런 행사가 있으니까 어서 티켓을 예약해 주세요. 광고하는 거죠. 자, will 뭐뭐일 것이다 한번 해석해 보자. 부산 영화제는 비프는 October 몇 월이랬냐? 시월에 시작할 것이다. 해석 쓰시고 It will lead you, 그것은 너를 신나는 영화의 시네마 영화 world 세상으로 lead 이끌어 줄 거야. 그것은 너를 신나는 영화의 세상으로 이끌어 줄 거야. 옆에 풀어보세요.
이 글의 목적. 이거 왜 썼어? 부산 국제영화제 뭐 하려고 썼어? 여러분 풀어보세요. 이 이야기를 왜 썼을까? 이 글은 뭐 하러 썼는가? 당연히 홍보하기 위해서. 아, 티켓을 예약하세요. 이런 게 홍보예요, 여러분. 두 번째, 일치하지 않는 거 시월에 열린다. October. 칠십 개국 아까 seventy country, three hundred movie 나왔었죠. 아시아 국가의 새로운 영화 new movie와 신인 감독. 그래. 처음 영화를 만드는 사람 신인이지, 맞아. 신인 감독이 mainly 주로 present 상영된다 맞았죠? Wide angle은요. 아까 wide angle 나왔었죠? 비아시아인, 아시아 사람이 아닌 게 wide angle이었나요? 아닌데요. World cinema로 바꿔놓으세요. 그게 아니라 world cinema는 비아시아인 감독의 영화가 사용된다 그랬어. 정답은 사 번. 알맞은 된다. I love Korean movie. Is there a special program 있나요? For only Korean movie만 보고 싶은데 at the Busan International Film Festival? Yes, there is. It is 왼쪽 확인하세요. 한국 영화만 상영하는 그 프로그램. 한국 영화만 상영했던 그 프로 찾으셨나요? Korean 팬들을 위한 프로그램 Korean Cinema Today 적어주세요. Korean Cinema Today. Korean Cinema Today라는 영화는 한국 영화만 나온댔습니다. 연결하고 빈칸 찾자. A Window on Asian Cinema는요. New movie. 대표적인 movie였어요. New and representative 무슨 movie? Asian movie입니다. 여기는 movie by Asian filmmaker 있죠? 여러분이 알아서 바꿔줘야 돼요. Korean Cinema Today에서 뭘 상영해요? Korean movie. Wide Angle에서는 short film animation 했죠? 여기에 short 적어주시고 World Cinema는 뭐 하는데요? World Cinema는 present movie by non-Asian directors. Non-Asian director. 아시아 사람이 아닌, 아시아 감독이 아닌 영화를 상영하는 게 바로 이거였지요.
그래서 오늘은 부천 International Film Festival 비프까지 같이 봤어요. 자, 앞에 구 강, 십 강 내용 나갔으니까 같이 녹음해 오시고 이 큐알코드 찍어서 듣기도 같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수고하셨습니다.